낚시하러 가고 있는데 뭐 나쁘진 않겠다. 비가 와서 더 운치 있을 듯. 많이 춥지만 않으면 좋겠네요. 지렁이 한 마리 사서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없는 거요. 여기 없는 거죠? 사장님, 지렁이 하나만 주세요. 다 얼어서 못 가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완전 미끄러진다. 저희 또 못 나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 날씨에 미쳤다. 이 날씨에 미쳤어 정말. 지금 낚시터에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자리가 마땅한 데가 없네요. 마땅한 자리에 앉아서 하고 싶은데 일단 주위를 돌아보고 있어요. 해가 길어지긴 길어졌네요. 제가 했던 자리에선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건너편에도 많이 계시고 저는 저 우측 끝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돌아볼게요. 오, 이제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들 다들 계시네. 여기가 조용하니 좋긴 한데 아, 낚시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서 되게 애매하네 하기. 저는 저쪽 끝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 나오는데 이쪽에도 낚시들 많이 하고 계셔. 영상 찍을 자리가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저쪽 안쪽에 조그만 데가 있거든요. 저쪽에. 여기는 얼어가지고 안 되고 저쪽 물 나오는데 저쪽 물 나오는 데 쪽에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저기가 얼지 않아 있어가지고 저기서 가능할 것 같아요. 요 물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것 같긴 한데 들어가서 좀 가운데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자. 오늘은 좀 가깝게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리가 아무래도 애매모호해서 요 자리, 요 자리였나? 좀 덜 시끄러운 자리. 옆에 사람들은 안 계시는 것 같고 여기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한 칸 옆으로 갈까? 짐을 놓고 몇 번 왔다 갔다 해야겠다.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한 번에 끝내려고. 요 자리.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 확실히 해가 길어졌어. 나 어둡겠는데 춥겠다. 이렇게 해놓고. 아, 춥긴 춥네 오늘. 은근히 춥네. 장갑 안 끼니까 손 시려. 바로 케미를 끼워서 가야겠죠? 오늘은 저번에 제가 밤에 일이 있어 가지고 밤 낚시를 못했어요. 그래갖고 <laughs> 찌를 못 보여드려 갖고 오늘은 찌 올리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여기에 들어왔는데, 와, 근데 일부러 저녁 때 오긴 했는데 좀 춥네요. 생각보다. 안 춥다고 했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좀 추워. 아, 그리고 영상 찍는 공간이 너무 안 좋은데 잘 할 수 있을까 오늘? 차근차근 해보자. 보자고. 와, 물이 조금 흐르네. 숨 겁나 깊네. 수심은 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칠십은 나오는 것 같은데? 살짝 이쪽에서 물, 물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흘러요. 우측으로 좀 집어넣도록 할게요. 오늘 밤에 찌 올라오는 거 보여드리려고 낚시 들어온 건데, 아, 올라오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지렁이도 따로 사왔습니다. 지렁이도 한각 사왔어요. 어, 싱싱하네. 바늘도 미늘 없는 걸로 양어장이니까 하나 따로 사왔습니다. 육 호 바늘로 사왔어요. 무미늘로 육 호. 어두워지기 전에 바늘 같은 거 먼저 묶어야겠다. 어두워지면 또 안 보인다고 이거. 바늘 같은 거 먼저 묶어야겠다. 어두워지면 또 안 보인다고 이거. 안 되겠는데? 잘라 잘라. 안 되겠어. 급해 마음이. 마음이 급해서 자르는 게 낫겠어. 일단 지렁이를 먼저 한번 꽂아 볼게요. 지렁이부터 하나 꽂아 보도록 할게요. 양쪽 바늘에 다 지렁이 꽂을게요. 일단 한 마리씩 지렁이부터 꽂아보고, 뜰채 여기다 놓고, 아직 지렁이만 꽂아놨는데 특별히 입질은 없어요. 좀 더 어두워지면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둡, 어둡게 느껴지냐? 하, 되게 어두워 보이네. 이렇게 두 대 들어갔고요. 이쪽엔 아직 얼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두 대 들어가 있는데 한쪽은 지렁이, 한쪽은 떡밥. 조금 찌가 올라와 있는 게 지렁이에요. 그리고 왼쪽 게 떡밥. 아직 이렇게 얼어 있거든요. 물이 이쪽은 다 얼어 있어요. 이쪽에서 물을 틀어놔 갖고 물이 좀 이쪽에 녹은 것 같고, 계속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요걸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laughs> 조명 갖고 왔는데 여기서 한번 써봐야겠다. 좀 밝게 나오나? 아, 나쁘지 않은데? 춥긴 춥다. 확실히 춥긴 추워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춥네. 안 추운 줄 알았는데 아, 공간이 좁으니까 쉽지 않네. 그래도 아늑한 것 같아. 나름 아늑해요. 추울 땐 또 이렇게 낚시하는 거죠. 공간이 좀 협소해 가지고 <laughs> 좀 쉽지 않네요. 아, 일단 그래도 춥긴 한데 난로도 갖고 왔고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저녁까지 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떡밥을 계속 다뤄보자. 아, 이거를 물을 퍼야 되잖아. 뜰채로 한번 푸자. 물이 잘 안 퍼져. 떡밥도 개야 되고. 아, 할 거 많네. 근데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되게 아늑하긴 하네요. 아늑해. 분위기가 너무 좋아. 그날 여기 거기서 이걸로 두 개로 잘 잡았거든요. 이 삼색어분이랑 지렁이, 오레오 요거랑 같이 쓰면서 지렁이까지 써볼게요. 이걸로 괜찮았단 말이지. 그때 한쪽에는 지렁이 안 넣고 떡밥만 넣어볼게요. 한쪽에는 지렁이 넣고 계속. 이쪽에 지금 저쪽 끝에 쪽에는 제가 원래 앉았던 자리 저번 주에 그쪽에는 사람들이 좀 계신데 이쪽에는 지금 저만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떡, 밑밥 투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한동안 해야지 고기가 물지 않을까. 입질 같다. 물이 흐르니까 입질이 살짝 애매하긴 하다. 그래도 나름 여기 이게 공간이 아늑해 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물만 좀 안 흘러주면 더욱더 완벽히 좋은데 물이 좀 흘러. 입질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다. 일단 분위기는 엄청 좋은데 물만 좀 덜 흘렸으면 좋겠다. 아, 찌 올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쉽진 않겠네. 쭉쭉 올라오는 거. 입질이 잘 안 보여요, 생각보다. 이게 물이 자꾸 흘러주니까 생각보다 입질이 잘 안 보이네. 아, 자리를 옮겨야 되나? 난감한데. 저쪽은 좀 덜하긴 한데 자리를, 자리를 잘못 잡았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떡밥에다가 지렁이 쌓아버렸어요. 지렁이랑 떡밥이랑 같이. 기막힌 입질 보긴 쉽지 않겠네. 입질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아직 입질을, 같은 입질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입질 보기 되게 힘들다. 아, 근데 오늘 입질 쭉쭉 올리는 거 잡기 힘들 것 같아요. 그거 보여드리러 왔는데 아직은 너무 추워, 날씨가. 그리고 제가 앉은 자리가 물이 이쪽에서 흘러요. 계속 흐르니까 낚시하는데 너무 불편해. 찌가 막 흘러나가니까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한 마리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한 마리도 못 잡게 생겼네. 이러다가 한 마리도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저번 주에 여기 와서 고기 좀 잡아가지고 찌 올라오는 걸 좀 볼 수 있을 줄 알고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꼼짝을 안 하네. 지금 상황 여건이 좀 안 좋아요. 옆에서 물도 흐르고 있어 가지고 입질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돼. 잘 지-, 들어가는 입질이나 올림이나 입질이 따로 없어요. 특별히 오늘 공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밤에 만만치 않네. 당연히 여기 오면 잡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입질이 너무 없어. 이러니 노지 나가면, 아니, 노지는 지금 다 꽝꽝 얼어가지고 낚싯대 던질 수도 없긴 해요. 얼음 낚시 아닌 이상. 추워. 오늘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찌 움직이지도 않았고요. <laughs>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직 밤 낚시는 아닌 것 같아요. 이쪽으로 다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곳에 갈 수도 있어요. 찌 올리는 것과 고기 잡는 모습 한번 보고 싶어 갖고 저도 <laughs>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날씨 봐서 한번 다시 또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